오토매틱 끝판왕 명품 감성 그대로 알리 베스트3. 블루의 우아함을 선사하는 CADISEN 기계식 자동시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시계를 고민 중이시라면 방수 기능과 매력적인 디자인 모두를 놓치지 말아야겠죠? 이 시계는 일본 MIYOTA 8215 무브먼트를 채택하여 정확하면서도 지속적으로 시간을 제공합니다. 특히 멋진 블루 색상과 뛰어난 방수 기능 덕분에 일상생활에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세라믹 링과 고급스러운 사파이어가 만나 더욱 품격 있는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사용한 고객분들은 다이얼의 매력적인 디자인과 높은 품질에 감탄하셨다고 하네요. 가격 대비 훌륭한 품질과 판매자의 빠른 서비스가 인상적이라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CADISEN 시계로 여러분의 스타일에 품격을 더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구독자 여러분, 이 제품은 비즈니스 감성과 스타일의 완벽한 조화를 이룬 Sugess 시계입니다. 매일 멋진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실용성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이 제품 주목해주세요. 특히 일상에서 시계가 물에 젖을 걱정이 되신다면 더욱 추천드립니다. 이 Sugess 자동 시계 ST1721은 Aventurine 디자인 덕분에 세련된 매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기계식 무브먼트를 탑재해 정확한 시간 제공은 기본이고요. 물에 강한 특성 덕분에 비즈니스 미팅이나 일상생활에서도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시계를 써보고 디자인과 방수 기능 덕분에 비즈니스는 물론이고 일상적인 상황에서도 정말 유용했다고 하네요. 특히 세련된 외관이 여러 상황에서 주목을 받기에 충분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Sugess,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 이 제품은 바로 스타일과 내구성을 모두 잡은 남성 시계 Sugess 4463입니다. 혹시 자주 손을 씻거나 비가 올 때 시계가 걱정되신 적 있으신가요? 이 시계는 100m 방수 기능 덕분에 그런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 또 GMT 기능이 있어서 해외 출장이 잦으신 분들께도 딱입니다. 내부에는 자동 NH34 movement를 탑재해 언제나 정확한 시간을 제공하고 스테인리스 스틸 밴드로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사용자 리뷰를 보니 품질과 마감에서 상당히 만족스럽다는 평이 많습니다. Full GMT 기능과 사파이어 크리스탈 덕분에 고급스러운 매력도 더했죠. 일상 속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느껴보시길 바랍니다.